오랜만에. 이제부터 저희가 시작할 뮤지컬은 Next to Normal입니다. 불과 며칠 전에 한국에서 보고 왔습니다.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한국 관객분들이 좀 또, 조금 조용하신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건명 배우님이 하셨거든요. 박칼린 배우님 워낙 베테랑이시고 잘하시고 무엇보다 이, 이 뮤지컬 십 년 전에 한국에 들어왔을 때부터 시초부터 하신 분이세요. 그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정서적으로. 근데 결국 이 정서적 차이가 제가 볼 때는 언어의 차이인 것 같아요. 언어가, 예, 언어가 다르니까 아무래도 그 톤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비교해볼 캐릭터는 네틀리입니다. 나탈리는 이서영 배우님이 해주셨어요, 한국에서. 근데 이제 아, 저는 이서영 배우님 일 등. 정말 보컬적으로도 연기적으로도 캐릭터적으로도 가장 잘 원작과 비슷하게 나왔다고 생각해요. 엄마한테 관심을 못 받고, 왜냐면 엄마는 죽은 아들만 찾고 있고 아빠는 아픈 엄마를 고치고 싶어하고, 사실 가, 사실 가장 불쌍한 존재가 네틀리거든요. 근데 그 아픔과 그 힘듦을 되게 잘 표현을 해주셨어요, 이서영 배우님이. 그리고 저는 이서영 배우님 보컬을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유일하게 극 중에서 뮤지컬 발성이 아니라 진짜 막 락 소리를 내실 수 있으셨던 분이셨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멋진, 예, 감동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이애나와 네틀리 얘기했잖아요. 어, 한국 뮤지컬에서는 확실히 그 모녀 감성? 그러니까 엄마와 딸의 그 아픔을 해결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어, 네틀리의 가장 큰 갈등은 엄마가 자기 자신을 보, 엄마가 자기 자신을 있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노래 제목 Superboy and Invisible Girl 이라는 타이틀이 있어요. 그 뮤지컬에서 말하는 것 같이 어, 엄마는 자, 아니지 자기 가족은 아빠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열심히 공부하고 오레이 받고 독주회하고 피아노 연주회 하는 그런 어, 올바른 하-, 자기의 학생적인 모습보다는 죽어서 없어져 버린 오빠를 더 찾는다. 오빠가 더 중요하다. 아픈 엄마가 더 중요하다. 사실 제일 불쌍한 캐릭터죠, 네틀리는. 근데 이막으로 치달을수록 네틀리가 이제 막장으로 갑니다. 이제 막 마약하고 술 마시고 정신 못 차리고 그렇게 슬퍼, 슬픔에 감, 슬픈 감성에 빠져 있는데 엄마가 박칼린 배우님이 이제 다이애나 역으로 이제 오셔서 마지막에 이막 끝에 미안하다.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었고 자기가 너를 챙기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리고 되게 현실적인 씬이에요. 되게 내가 아픈 게 너의 잘못이 아닌데 내가 너를 아프게 했고 나의 아픔이 너한테까지 가서 미안하다. 그래서 마지막에 어, 네틀리도 살짝 정신질환이 와요. 그래서 네틀리 남자친구인 헨리한테 내가 엄마처럼 되면 어떡해? 내가 엄마처럼 미친 여자일 때 너도 내 옆에 있어줄 거야? 막 하면서 미친 사람이 돼가는데 그런 parallel structure를 너무 잘 보여준 것 같아요. 그게 더 잘 보여질 수 있었던 이유는 모녀의 관계가 확실히 집중이 돼 있어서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저는 미국 버전보다는 한국 버전에서 그게 확실히 더 잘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 interesting 했습니다. 미국에서 앨리스, 아 앨리스래. 다이애나와 나탈리의 관계는 그렇게까지 establish가 된 느낌은 안 받아요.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죠, 여러분. 언어적 차이만 있을 뿐인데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게 달라져요. 자, 다음 역할 헨리 역할입니다. 헨리 역할은 누가 했더라? 김현진 배우님이 해주셨어요. 참 한국 배우님들 칭찬합니다. 한국 배우님들 소프트하게 감성적이고 매력적이고 이렇게 뭔가 귀여운 남친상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쉽지만 헨리는 그렇게 귀엽고 감성적인 애는 아니고 찌질해야 되고 마약 중독이어야 되고 덜 떨어진 친구여야 돼요. 그게 그 헨리의 매력이고 정말 어, 저 뭐야 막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아, 욕하면 안 되나? 막 쟤 뭐야 막 이래야 돼요. 쟤는 조금 막 좀 덜 떨어진, 내가 아빠면 저런 애를 좋아하려나? 막 이렇게 그런 정도의 찌질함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멋있었어. 너무 멋있게 나왔어. 모자도 딱 뒤로 쓰고 막 그렇게 나쁜 애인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확실히 미국에서 그 마약, 아니 한국에서 마약 문화가 막 잘 안 돼 있, 그러니까 잘 안 돼 있는 건 아니지. 기강이 잘 잡혀 있다 그래야 되나? 이거 되게 입 조심해야 될 말이네. 한국에서는 마약이 되게 잘 이렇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그 토픽이 나올 때. 근데 좀 중요한 토픽이거든요. 사실 이 약에 대한 문제가. 헨리는 약쟁이였어요. 나탈리를 처음 만났을 때. 헨리를 처음 만났을 때 나탈리는 모범생, 헨리는 약쟁이. 근데 극중 극이 이제 끝으로 가면서 네틀리가 약쟁이, 헨리가 모범생으로 변하거든요. 아, 모범생까지는 아니고 나탈리를 챙겨주는 남자친구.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 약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없어 보인다 그래야 되나? 좀 어색했어요. 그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이건 배우의 탓도 아니고 뭐 누구의 탓도 아니고 그냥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헨리를 찌질하게 본다기보단 아이돌같이 보게 되는 좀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의 히어로, 우리의 빌런, 게이브가 나오죠. 빌런일까요? 과연 게이브가 빌런일까요? 참 어렵죠. 이 드라마에서 나쁜 역할은 누굴까요? 네. 게이브가 양희준 배우님이 하셨는데 어우, 노래 너무 잘하시고 너무 너무 멋있으셨어요. 비슷해요. 댄 아빠 때 차이랑 되게 비슷합니다. 좀 약해요. 그 살아 살고 싶다는 urge가 urge가 한국말로 뭐야?
Want? 그것도 영어네. 갈망, 갈망!
갈망.
어, 갈망이 없었어요, 좀. 그러니까 여러분, 좋은 드라마나 좋은 연극이나 좋은 뮤지컬이나 좋은 대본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 캐릭터들이 얼마만큼 자기가 원하는 거를 취해야 되는가, 그 뮤지컬 안에, 그, 극 안에서가 중요해요, 굉장히. 그리고 이 극본은 사실 그게 굉장히 잘 보여지게 써 있어요. 그래서 퓰리처 상도 받은 거죠. 퓰리처 상이 뭘까요? 다음 주에 얘기할게요. 근데 댄 아버지가 원하는 건 뭐였을까요? 아버지가 원하는 건 아내를 고치고 싶다, 완벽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가 원하는 거였고, 아들은 뭐였을까요? 아들은 죽은 사람이잖아요. 아들은 원래는 없는 캐릭터잖아요, 게이브는. 그럼 게이브가 원하는 건 살고 싶다. 근데 게이브가 어떻게 살까요? 유일하게 다이애나, 자기 엄마의 머리 안에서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게이브가 다이애나를 계속 꼬시는 거예요. 그게 엄마 나 기억해줘, 나 기억해줘가 아니라 엄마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이러는 거예요. 왜냐면 다이애나의 머리에서 게이브가 없어지는 순간 그 역할, 그 배우, 그 캐릭터가 사라지거든요. 그만큼 그 열망과 갈망이 있어야 되는데 뭔가 엄마 아들 여기 있어요 이렇게 돼버리니까 조금 어? 왜, 왜 그러지? 왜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약하게 구걸하면은 죽을 텐데 좀 이런 느낌? 그 게이브가 부르는 노래 중에 I'm Alive라는 노래가 있어요. 제가 커버한 노래죠, 저번 주에. 근데 I'm Alive라는 노래 자체가 진짜 심플해요. 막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I'm alive, I'm alive, I'm so alive 너무 뻔하잖아요, 가사가. 근데 왜 그렇게 뻔하게 가사를 썼겠어요? 나 여기 살아있어. 나 여기 살아있고 내가 숨쉬고 있어. 나 여기서 살아있어야지 내가 그러니까 정말 재밌죠. 그 죽은 캐릭터를, 없는 캐릭터를 인간성을 준 거예요, 대본에서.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죠. 하, 너무 신기하잖아요. 너무 잘 썼어요, 글을. 너무 극본을 잘 썼어. 또 오랜만에 나오죠. 소름 또 돋았습니다. 또 오랜만에. 아, 또 제가 말하면서 소름이 돋네요.
근데 내가 십 년 전에 봤던 게 기억나는데 내가 봤을 때 한지상 배우였거든?
크, 너무, 아, 너무 잘 어울린다.
근데 너무 그 느낌이 있어. 갈망하고 그 거친 느낌이 있어.
어, 맞아, 맞아. 거칠어야 돼.
어, 어, 어.
너무 거칠어야 돼.
약간 되게 센 듯한 느낌이 있었거든.
음, 그러니까 좀 고등학교 다 큰 남자애가 투정 부리는 듯한, 아 엄마! 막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엄마 일로 와요. 엄마 제가 엄마 안에 있잖아요. 막 이러고 있는 느낌이었어 조금.
어,
그래서 아 막 조금 더 aggressive 해도 되지 않았나, 아빠와 비슷하게. 네, 그리고 의사 역할은 박인배 배우님이 해주셨고요. 목소리가 중저음 너무 예, 너무 멋있으셨고 어, 재밌었어요. 그 의사와 나탈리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극 중에서. 근데 조금 아, 의사 뭐라 그랬어요?
의사와 다이애나, 나탈리.
아, 쏘리. 의사와 다이애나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캐릭터에서 이제 여기 넘어갈게요. 관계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캐릭터가 여섯 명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국 버전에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의사와 다이애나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의사는 다이애나를 고치고 싶어요.
그런데 왜 다이애나는 의사를 믿지 못하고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고 그러다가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나의 deepest secret, 가장 큰 비밀도 얘기하고 막 그런 얘기를 할까요? 그런 관계들이 build up이 돼야 되는데, 그리고 끝에 가서 이제 그 다이애나가 뇌 쇼크로 그 전기 충격 요법으로 기억을 지우는 surgery를 실행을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좀 급하게 간 느낌이었어요, 한국에서.
전기 충격.
이게 원본에서는 좀 되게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가 나오거든요. 왜 다이애나가 그런 실험을 하고 싶어 하기 싫어했고 하지만 아빠가 강행해서 미 왜냐면 그게 결국 아빠가 강행해서 민다는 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거랑 똑같아요. 다이애나도 댄이 계속 푸시하고 댄이 계속 아니야, 이거 해야 되는 거야. 너 아프니까 우린 이거 너가 이거 안 하면 우리 가족 죽어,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해야 되는 부분들인데 그런 게 조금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살짝 좀 아쉬웠던 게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제 친구랑 갔어요. 한국 뮤지컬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였어요. 한국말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는 친구였는데 제가 영어 버전을 알아서 그런지 더 조금 더 이렇게 좀 좀 날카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전 영어 버전을 너무너무 많이 알고 대학교에서 공부도 했으니까. 그 친구가 봤을 땐 전혀 거리낌이 없었대요. 그냥 너무 재밌었고 한국말 번역 너무 잘한 것 같았고, 그러니까 사실 관객분들이 재밌게 봤으면 크게 큰 문제가 있는 거는 사실 아니죠. 그러니까 너무 이런 것들을 한국에서 뮤지컬을 보시거나 다음에 넥스트 노멀 공연을 보실 때 이런 것들을 참조, 참고하셔서 보시면 더 재밌으실 것 같아요. 아, 한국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이런 방향성들이 나오네. 아, 미국 거는 이런 방향들이 나오는구나. 아, 이 극본이 원래 써, 쓰여져 있을 때 이런 방향들이 나왔었구나. 이렇게 뭔가 좀 비교해 보시면서 뮤지컬을 보시면 뭔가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캐릭터들과 한국 공연과 미국 공연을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넥스트 노멀이란 뮤지컬은 정말 획기적인 뮤지컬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대, 어, 라이센스를 가져가서 버전으로 만들었고, 왜 획기적이었냐면 가정에 대해서 다룬 거거든요. 가정에 대해서 다뤘다는 거는 모두가 relatable 하다는 거죠. relatable이 한국말로 뭐죠?
공감할.
공감할 수 있다는 거죠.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다 보니까 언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최근에는 칠월 달에 스페인에서 이 라이센스를 가져가서 좀 새롭게 이머시브한 theater를 했어요. 이거에 대해서도 좀 나중에 좀 다 얘기를 다뤄볼 건데 어, 제가 넥스트 노멀 오늘 말씀드린 얘기들은 한국 공연과 미국 공연의 차이점, 비교되는 점들, 한국어로 했을 때 뭐가 달랐는지, 느낌적으로 어떻게 달랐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드린 건데, 이 공연 자체에 대해서만 얘기해도 또 다른 사실 재밌는 소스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저희 한번 이 공연에 대해서, 이 공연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또 이 공연이 나왔을 때 관객들의 반응은 어땠고, 이 공연이 왜 사실 우리 모두가 공부하고 이 공연이 관객들한테 주는 메시지가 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너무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희 다음 시간에 만나기 전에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말 열심히 매일매일 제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